그리고 사랑하는 분당 주민 여러분.
사랑하는 분당 구민 여러분,
경기 성남 분당을은 이번 총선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대리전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실 홍보수석을 지낸 김은혜 국민의힘 후보와 이 대표의 측근 그룹 7인회 멤버인 김병욱 민주당 의원의 맞대결이 펼쳐지기 때문인데요. 오차 범위 내에 치열한 접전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입과 이재명 대표의 측근이 맞붙는 분당을. 분당을은 신도시의 남부를 관할하는 만큼 지역 주민들의 최대 관심사는 효율적인 재건축 사업 진행입니다. 두 사람 모두 재건축 사업을 신속하고 안정적으로 실행할 후보임을 자처하고 있는데요.
대통령실에 근무할 때에도 재건축 규제 완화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신도시 재건축 특별법을 통과시켰듯이
김은혜 후보는 22대 국회에 입성하면 국토교통위원장을 맡아 강남을 뛰어넘는 분당 재건축 신도시를 만들겠다고 공언하기도 했습니다. 김병욱 후보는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고 몸을 만드는 것처럼 분당 재건축도 이끌어내겠다는 의미를 담았다면서 이색적인 사진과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두 사람은 오차 범위 내에서 피말리는 승부를 펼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KBS가 한국리서치에 의뢰한 조사에서 분당을은 국민의힘 김은혜 후보가 42%를, 민주당 김병욱 후보가 40%를 기록해 초박빙 대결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론조사에서 근소하게 앞서고 있는 김은혜 후보는
취재기자에서 앵커로 오늘 처음 인사드렸습니다.
언론인 출신 정치인입니다. 지난 21대 총선에서 옆 지역구인 경기 성남 분당갑에 당선되며 초선 의원으로 국회에 입성했죠.
저는 경기 남부에
이후 지방선거 경기지사 선거에 출마하며 의원직을 내려놓은 김 후보는 낙선 이후 대통령실 홍보수석 비서관을 역임했습니다. 상대 후보인 김병욱 후보는 금융인 출신으로 민주당 내 친기업 정치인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재명 대표의 측근 7인회의 멤버입니다. 이번에 분당을에서 3선에 성공할 경우 민주당의 핵심 정치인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게 됩니다. 분당을은 지난 16대 총선을 앞두고 갑을로 분구된 이후 18대까지 줄곧 보수 정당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후 18대 재보선에서 손학규 전 민주당 대표가 진보의 깃발을 꽂은 후 20대, 21대 연속 김병욱 후보가 당선됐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20대 대선에서는 윤석열 당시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가 이재명 민주당 후보를 상대로 16%포인트 이상 격차의 낙승을 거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대 이재명 대표의 대리전으로 인식되는 성남 분당을에 전국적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